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안녕하세요. 사윤입니다. 저번에 올린 절지 가이드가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이번에도 뉴비 기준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명조 2.0 리나시타 뉴비 복귀 기준 상시 5성 4성 무기 추천 가이드 영상입니다. 연갑 45레벨 달성 시 상시 5성 무기 선택권을 주는데 현 시점에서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직검과 권총입니다. 만약에 명조 2.0 카를로타 유입인데 카를로타 명함만 가져가고 전무를 뽑지 않고 걸렀다면 권총을 선택하시면 되고 그 외에는 직검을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회오리의 무늬 이거 상시 가차를 뉴비분들이 캐릭터에 박는 경우가 좀 있는데 대부분의 명조 유저들은 이걸 캐릭이 아닌 상시 무기 가차에 박는 편이며 주로 직검에 쓰는 편입니다. 서포터를 제외한 무기를 선택하는 기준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크리티컬 관련입니다. 무기 주옵션에 크확이나 크리티컬 피해가 없다면 에코에서 모든 부위에 챙겨야 하기 때문에 세팅 난이도가 매우 올라가게 됩니다. 대부분의 전무에는 크확이나 크피가 달려있고 상시 무기에는 크확이 달려있는 무기가 직검과 권총뿐입니다. 두 번째, 버프 성능과 조건입니다. 버프 성능도 준수해야 하고 발동 조건도 어렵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범용성입니다. 이 무기를 사용할 캐릭터가 있는지, 그리고 이 무기와 잘 맞는 캐릭터의 성능은 또 어떤지 이런 점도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4성과 5성 무기는 깡 공격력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5성 무기의 옵션을 아예 쓰지 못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5성 무기가 훨씬 더 좋은 편입니다. 그럼 무기 종류별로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검입니다. 상시 5성 천년의 회류입니다. 일단 주 옵션이 크리티컬 확률이며 약간의 공명 효율을 주고 공명 스킬 발동 시 공격력 증가로 발동 조건도 매우 쉽고 직검을 사용하는 캐릭터가 정말 많고 이 캐릭터들의 성능이 다 준수한 편이라서 대부분의 유저가 두 자루 이상을 챙기고 계속 돌파를 하기 위해서 상시가차를 직검에 박는 편입니다. 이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는 픽업 캐릭터인 카멜리아, 장리는 물론이고 방랑자, 산화, 양양, 당근, 직검 캐릭터라면 누가 써도 무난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픽업 캐릭터인 카멜리아와 장리는 전무에 비해서 당연히 떨어지지만 조건도 쉽고 잘 맞는 편이기 때문에 전무를 챙기지 않는다면 가장 좋은 선택지입니다. 만약에 전무를 챙긴다면 방랑자나 산하에게 넘겨주면 됩니다. 사성 직검. 그럼 먼저 선약방송국 패스무기 천공의 광경입니다. 패스무기는 상시 5성 무기에 크리티컬 확률이 있다면 패스무기는 공포무기이며 상시 무기가 공포 무기라면 반대로 패스 무기는 크리티컬 확률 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스 직검은 공포 무기이며 워낙 천년의 회로의 value가 높기 때문에 굳이 추천하진 않습니다. 행진의 서곡은 주 옵션이 공명효율로 공명 스킬 발동 시 협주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며 협주 충전이 느린 양양을 기용 시 행진의 서곡이 잘 맞을 수 있습니다. 다만 양양을 키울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굳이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직검 4성 무기들은 워낙 5성 천년의 회류의 value가 높기 때문에 굳이 육성 재화를 투자하는 것은 아까운 편입니다. 상시 가차를 통해서 천년의 회류 2호기, 3호기를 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음은 권총입니다. 상시 5성 권총 부동의 안개. 일단 깡공이 587이에요. 이게 카를로타 전무가 500인 걸 고려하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물론 카를로타의 전무는 부가 피해 옵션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일부러 깡공을 낮춰서 밸런스를 맞춘 거라서 실질적으로 비교가 되진 않습니다. 부동의 안개의 옵션은 주 옵션은 크리티컬 확률이며 약간의 공명효율 증가와 다음 등장 캐릭터의 공격력 증가가 있습니다. 당연히 발동이 쉬운 편입니다. 다만 2.0 이전에는 모르테피 외에는 쓸 권총 캐릭터가 없어서 직검에 밀렸으나 카를로타 전무가 없다면 당연히 최선의 선택지입니다. 다만 옵션이 다음 등장 캐릭터의 공격력 증가라서 기영가 사용하는 모르테피에겐 최적의 옵션이지만 메인 딜러인 카를로타에겐 당연히 아쉬운 옵션입니다. 다음은 사성입니다. 사성 선약방송국 패스무기 뇌전입니다. 직검과 마찬가지로 공포 무기이기 때문에 추천을 하진 않지만 다만 무기 옵션이 발동이 쉽고 공명 스킬 피해 증가라서 카를로타에게 잘 맞는 옵션이긴 합니다. 카를로타 전무도 없고 상시 5성 권총도 없다면 당연히 이걸 줘야 되죠. 다른 4성 권총은 그나마 치샤가 역설의 경류를 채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검입니다. 5성 상시대검 푸른 물결의 빛입니다. 일단 주옵션이 크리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크리 세팅이 빡셉니다. 무기의 옵션은 약간의 공명효율과 공명스킬 발동 시 공명해방 피해 증가로 공명해방이 메인인 카카루에게 잘 어울리는 무기인데 카카루가 구려요. 그나마 공명스킬이 메인이지만 공명해방의 딜도 높고 공명효율도 필요한 금이가 쓸 수는 있는데 금이가 이 무기를 사용하게 되면 크리티컬 세팅이 너무 빡빡해집니다. 물론 전무가 없다면 이걸 써야 돼요.
기염은 강공격이 메인으로 기염도 금이와 마찬가지로 부가 옵션이 쓸모는 없지만 깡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상시 대검이 있다면 주는 게 좋습니다. 대검이 아쉬운 게 픽업 캐릭터인 금이에게 상시 대검의 옵션이 잘 맞지 않고 대체로 쓸만한 사성 무기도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다고 상시 대검을 뽑는 것도 아깝기 때문에 여러모로 대검의 풀이 아쉬운 편입니다. 사성 선약방송국 패스무기 가을의 무늬입니다. 주 옵션이 쿠악이며 부가 옵션이 평타나 강공격 시 중첩이 가능한 공격력 버프를 얻습니다. 기염의 궁은 강공격 판정이라서 공격력 중첩이 매우 쉬운 편으로 기염에게 잘 맞는 무기이지만 반대로 금이는 강화된 평타가 공명 스킬 판정이라서 중첩을 쌓을 수가 없어서 금이에게는 아쉬운 무기입니다. 금이는 크리티컬만 보고 기용을 해야 됩니다. 멸망의 주파수 1.3 검은 해안 당시 추가된 블레이자 시리즈로 다른 사성 무기보다 높은 깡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시 5성도 없고 패스도 없다면 이걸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장야의 불빛, 방어력이 주 옵션이며 변주 스킬 발동 시 공격력과 방어력이 증가합니다. 방어력이 메인인 도기를 메인 딜러로 채용 시 장야의 불빛이 가장 높은 딜을 보여줍니다. 다만 도기를 메인 딜러로 채용할 일이 거의 없고 대부분은 금도연 파티에 금이의 파츠로 사용하기 때문에 뒤에 후술할 무기를 더 선호합니다. 기묘한 울림, 공명 효율이 주 옵션이며 공명 스킬 발동 시 협주 에너지 충전이 있습니다. 서포터 전용 대검이며 주로 금도연 파티에서 도기가 협주 에너지 충전이 최대 단점으로 뽑힐 만큼 협주 게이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무기를 채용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건갑입니다. 상시 5성 건갑 물결의 파동입니다. 주 옵션은 공퍼이며 부가 옵션은 평타 시 공명 스킬 피해 증가, 공명 스킬 발동 시 평타 피해 증가로 공명 스킬과 평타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 사용하는 능량에게 가장 잘 맞는 무기입니다. 다만 능량 말고는 옵션이 잘 맞는 캐릭터가 없습니다. 문제는 능량도 인기가 없다는 거죠. 4성 선약방송국 패스무기 황금 건갑입니다. 주 옵션은 크리티컬 확률로 부가 옵션은 공명 스킬 발동 시 공명해방 피해 보너스입니다. 공명해방이 메인인 상리오의 4성 전무쯤으로 보면 됩니다. 리세나 복귀 유저라서 배포로 받은 상리오가 있다면 좋은 선택지입니다. 상리오의 전무보다 당연히 성능은 떨어지지만 패스무기라서 돌파가 가능하고 상리오의 자체 체급이 높기 때문에 잘 어울립니다. 만약에 선약방송국을 건갑에 몰빵을 한다면 오재련 시 상시 건갑에 기본 체급도 밀리지 않고 크리티컬 확률과 높은 공명해방 피해로 준수한 무기입니다. 바람의 악센트, 주옵션은 공명 효율이며 부가 옵션은 협주에너지 충전입니다. 서포터 유호나 구름셋을 낀 감심을 기용시 준수한 무기입니다. 다만 유호도 그렇게 체형이 높은 편이 아니고 감심도 애정이 있어서 풀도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굳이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무기입니다. 번외로 삼성 원능의 건갑이 있습니다. 평타 시 회복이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에코 찬란한 광이 5세트 효과인 파티원 치료 시 파티 전체 공격력 증가 버프가 원능의 건갑 평타로도 켜져요. 그래서 금두현 파티에서 연무가 이걸 끼고 파티원 버프를 주는 역할로 채용이 됩니다. 마지막 증폭기입니다. 상시 5성 증폭기 파도의 기록입니다. 주옵션은 공퍼인데 대검과 건갑에 비해 훨씬 높은 공퍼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부가 옵션이 평타 피해 보너스라서 평타 피해가 메인인 앙코, 절지 둘 다 잘 어울리는 옵션입니다. 다만 음림의 전무, 꼭두각시의 손이 전체 속성 피해 증가로 속성을 타지 않기 때문에 범용성이 고트라서 밀리는 편입니다. 음림의 전무는 워낙 평가가 좋아서 뽑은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상시 증폭기의 성능이 무난함에도 조금 후순위인 이유입니다. 4성 선약방송국 패스무기 청음입니다. 주옵션은 크리티컬 확률이며 부가 옵션은 공명해방 발동 시 공포 증가가 있습니다. 5성 무기가 없다면 앙코, 절지, 음림에게 패스무기를 주면 됩니다. 그냥 무난한 성능입니다. 판타지변주, 주옵션이 공명효율이며 공명 스킬 발동 시 협주에너지 충전이 부가 옵션입니다. 서포터 고트 무기입니다. 벨리나, 설지, 파수인 누가 써도 1인분을 하는 무기이며 판타지변주의 존재로 서포터 전무의 필요성이 낮아지며 부담을 줄여줍니다. 농담으로 파수인 전무의 단점이 판타지변주로 뽑힐 만큼 정말 좋은 성능의 무기입니다. 2.0 하반기 로코코 전무 픽업에 4성 라인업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심해의 메아리, 명조 2.0 리나시타에 추가된 신규 무기로 공명 효율이 메인으로 해방 발동 시 치료 효과 보너스가 증가하며 설지, 파수인, 벨리나, 힐러들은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좋은 무기입니다. 제작대에서 제작이 가능하며 재료는 위와 같습니다. 또한 리나시타의 위험한 임무, 높은 탑의 그림자 3개를 클리어하게 되면 확정적으로 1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판타지변주의 대체 무기로 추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명조 2.0 뉴비 복귀 기준 상시 5성무기, 4성무기 추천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5성과 4성 캐릭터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며 복각 관련해서 픽업 캐릭터 가이드 영상도 가져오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명조 2.0 상시 5성, 4성 무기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것이 예술의 완성.